꾸경뱅크 사이트에 접속, 그리고 쫑쫑뱅크 사이트에 접속. 하아, 불편해. 여러 은행의 계좌를 한 사이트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
너 아직 몰랐어? 꾸경뱅크에서는 한 번에 내 모든 계좌를 확인해 볼 수 있다고.
정말? 얼른 꾸경뱅크에 들어가 봐야겠다.
안녕하세요. 꾸경뱅크 사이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금부터 꾸경뱅크 사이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사이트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원가입이 필요해요. 회원가입을 마쳤다면 로그인을 해주세요. 로그인을 완료했다면 꾸경뱅크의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. 먼저 꾸경뱅크 계좌를 조회해볼까요? 계좌 조회 메뉴에서는 꾸경뱅크의 계좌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며 새롭게 계좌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계좌번호를 클릭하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상세 페이지에서는 계좌 거래 내역을 조회할 수 있으며 계좌 이체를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픈뱅킹 서비스를 이용해 볼까요? 오픈뱅킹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서비스 이용 약관 동의가 필요합니다. 필수 약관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 서비스 이용이 불가하며 약관 동의는 최초 가입 시 한 번만 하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오픈뱅킹 서비스는 환쫑쿠 금융지주와 타 금융지주 계좌를 나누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환쫑쿠 금융지주 페이지에서는 꾸경은행, 환호은행, 쫑쫑은행 계좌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꾸경뱅크 은행 계좌에서 타 은행으로 계좌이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거래 대상 은행, 계좌번호, 거래금액, 거래명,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계좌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하면 거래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또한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한 뒤 카카오톡 이체 내역 보내기 버튼을 체크하면 내 계정으로 카카오톡 알림톡이 발생됩니다. 거래가 잘 되었는지 거래 내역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일 원이 잘 출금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거래 대상 계좌의 거래 내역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하나뱅크 계좌를 조회하고 계좌 상세 페이지의 거래 내역 메뉴에 들어갑니다. 우와, 일 원이 잘 이체되었네요. 다음으로 타 금융지주 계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조회하고자 하는 은행을 선택하고 조회를 누르면 해당 은행의 내 명의의 계좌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오픈뱅킹 참 쉽죠? 꾸경뱅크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홈페이지 상단의 게시판 탭을 이용해주세요. 함께 글과 댓글을 작성해볼까요? 꾸경뱅크 회원은 누구나 자유롭게 글이나 댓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작성한 글과 댓글이 잘 등록이 되었네요. 궁금하신 사항은 검색 기능을 통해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
또한 아래의 숫자 버튼을 누르면 다른 글도 보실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. 더 문의하실 사항은 홈페이지 상단 지점 정보 탭에 들어가서 구경뱅크 고객센터 번호로 연락주시거나 지점 안내 위치로 찾아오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구경뱅크 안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